지난번 영상에서 잭슨홀 미팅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21일 어제 FOMC 회의록에서 9월 금리 인하를 감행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발표했고 그 이후에 비트코인은 약 3.5% 이상 반등을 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어제 반등에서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드린 타점으로 큰 수익을 봤습니다. 요즘 타점 승률이 거의 99%에 육박합니다. 앞으로 유튜브 영상보다는 저희 정보방 식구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타점을 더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무료로 드리는 제이리치 지표도 무기한 사용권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얼른 들어와서 함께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황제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3.5% 이상 반등하면서 새롭게 상승의 모멘텀을 알리는 무빙을 보여줬습니다. 자, 잭슨홀 미팅은 오늘 밤 11시부터 시작해서 2박 3일간 진행되는 중요한 회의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내일 23일 밤 11시에 파월 연준 의장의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그 이후에 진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비트코인은 차트 분석에 있어서 하방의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누차 이야기 드렸듯이 차트 분석만으로 볼 때 62,700불을 넘어서 완전히 안착하지 못하면 하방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짚어두고 오늘 시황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일봉이 장대 양봉으로 나오면서 크게 상승했습니다. 종가가 61,000을 넘겨서 마감을 해주면서 긍정적인 시작을 알렸는데요. 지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지만 추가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6만 초반에서 매수를 받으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62,700이죠. 여기를 뚫어서 안착하느냐 마느냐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아래 지지 포인트는 54,500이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54,500까지 안 가도 됩니다. 여기 57,750을 뚫어서 아래로 마감만 해도 하락 모멘텀이 충분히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상승 구조를 한번 깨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중요하게 보는 라인이 위에는 62,700, 아래로는 57,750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봉상에서 이 라인 중에서 어디를 이탈할지 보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차트 분석에서는 하방이 열려있지만 미팅의 안건을 봤을 때 상방의 가능성이 커지고 있으니 상승과 하락 둘 다 반반의 가능성을 가지고 매매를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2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우선 제이리치 sentiment가 하락 divergence를 보여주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리치 라인은 완만하게 그려진 상태고요. 모멘텀은 상승을 유지하고 있지만 크기는 아직 커지고 있지 않은 상태라서 전형적인 조정 또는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당장 오늘 밤부터 잭슨홀 미팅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제 상승을 해준 시점부터 움직임이 미팅 시작 전까지 하방을 깨지 않으면서 이렇게 수렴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5분봉입니다. 어제 제이리치 라인과 모멘텀이 상방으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롱 포지션으로 다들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아직 제이리치 라인이 상방이지만 모멘텀이 꺾이고 있죠. 상승 모멘텀이 추가로 붙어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조정을 계속 받는다면 미팅 전까지 횡보와 수렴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은 매매할 타이밍은 아니지만 수렴이라 했을 때 하방을 이탈하지 않는다는 조건에서 6만 불 초반대에서 매수를 받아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확한 타점은 정보방에 실시간 공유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황을 봤는데요. 중요하게 볼 것은 여러분들 62,700과 57,750입니다. 이 두 라인을 상승과 하락을 결정짓는 핵심 라인으로 보시고 이 라인 중에서 어떤 라인을 뚫느냐를 보시고 방향성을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차트상 하방이 열려있다. 하지만 잭슨홀 미팅으로 인해서 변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비중으로 매매하는 것은 아직은 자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정보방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코인황제 유튜브에서 더보기를 누르시면 아래 전화번호와 카카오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름과 전화번호, 코인황제라고 입력하셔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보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럼 이렇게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 되고 실시간 타점을 알려드리면서 지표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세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전화번호로도 문의가 가능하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이나 고정 댓글에 전화번호로 성함과 비트라고 문자 주시면 커뮤니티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